오늘은 시드니 대학교입니다. 대학교, 학교? 학교 가는 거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학교를 너무 오래 다녀서. 아침에 잠깐 비가 왔는데 그쳐서 너무 다행이에요. 지금이 호주 장마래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날씨가 딱 좋고 다음 주부터 또 좋아질 예정인데 <laughs> 이번 주가 딱 장마래요. 베스트? <laughs> 이대 같아. 아, 우리나라 이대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은 게 이런 느낌인가? <laughs> 학교에 다들 왜 텐트를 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물어보고 싶은데. 일단 캠퍼스가 사이즈가 커. 그리고 예뻐. 예쁘잖아? 그리고 일단 초록초록해. 잔디들. 내 로망의 캠퍼스였는데 이런 잔디. <laughs> 이게 캠퍼스지 사실. 엄청 부럽다 얘네. 와, 저거 봐. 저거 보여? 통유리창에 앉아서 애들 공부하는 거? 실루엣. 건물도 너무 예쁘고. 쟤네 헌팅하나 봐. 막 이름 물어보고 막 호구조사하고 있어.
진짜?
어. 서로 마음에 들었다. 그래, 청춘이다 얘들아. 파이팅이다. <laughs> 좋겠다. <laughs> 비 오네. 비가 또 오네. 내 마음을 대변하는 걸까? 아, 분명 해 떴는데 다시 비 오. 아, 궁금하다. 우리는 얘네가 봤을 때 누가 봐도 관광객일까? 그치? <laughs> 약간 여기는 nerdy 느낌?
어, 그 누구도 치마를 입고 있지 않아.
어. 어, 진짜네. 비가 너무 <laughs> 많이 와서. 지금 나무 밑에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숨어있는 중. 저는 이번에 생트메리 대성당에 왔는데요. 이거는 그 프랑스 파리에 있는 노트르담 대성당을 보고 만든 거래요. 비슷하게 생겼어요. 나 고딕 양식 진짜 좋아해. 고딕 양식. 아, 근데 날씨 진짜 <laughs> 거짓말 같다. 이런 고딕 양식, 이게 사암으로 지어진 거래요. 100년 넘게. 네, 성당을 짓는 데는 원래 100년이 넘게 걸리는데 그 천장 짓는 데 오래 걸린다네요.
하늘과 닿고 싶어서. 내가 듣기론 그랬어. 들어가 볼게요. 근데 이게 이제 비디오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 일단 들어갔다 올게요. 아, 이게 미사 드리거나 기도 드리거나 예배 드릴 때만 촬영이 안 되는 거라서 다행히 촬영이 되나 봐요. 그래도 조용히 촬영을 하겠습니다. 저희 엄마가 성당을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성당을 보는 걸 좋아하는 게 건축 양식도 너무 예쁘고 분위기가 좀 좋아. 일단 엄마 드리려고 그 목주 팔찌를 하나 샀어요. 다른 거는 그 이탈리아에서 넘어온 것들이 좀 있어서 그 여기 생트메리 성당 거를 샀고요. 여기에만 있는 게 저한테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샀습니다. 제가 노트르담을 갔을 때는 공사 중이었어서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들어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리고 일단 성당에 들어오면 스테인드 글라스가 너무 예쁘잖아요. 스테인드 글라스도 보고 나가서 저 여기 성당 앞에 귀여운 아이스크림 트럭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트럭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볼까 합니다. 아이스크림 트럭에 아이스크림을 사러 왔는데요. 아이스크림이 너무 비싸서 <laughs> 이거 먹는 게, 아, thank you.
아, 초코 sprinkle.
아이스크림 먹는 게 맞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 고디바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laughs> 제가 시킨 거는 이건데 이거 7달러예요. 한 7,000원 정도. 고디바 라고 생각하면은 먹을만하다. 먹어볼게요. 이거 너 어제 샀던 그 초콜릿 아니야?
아, 맞는 것 같아.
일단 존맛탱.
맛있어?
그래, 원래 약간 서양 느낌은 이런 아이스크림 트럭이지.
<laughs> 예쁜 거 시켰어. 맛있다. 맛있는데? 여기는 생트메리 대성당 바로 앞에 있는 하이드 파크예요. 너무 예뻐. 그러면 이렇게 성당이 딱 보이고 푸른 잔디랑 분수가 같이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일단 결정적인 거는 이 말도 안 되는 새들이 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 선글라스를 놓고 내리면 햇빛이 뜨고 우산을 들고 내리면 <laughs> 두고 내리면 비가 오고 꽃이랑 이렇게 분수랑. 와, 근데 자외선이 너무 미쳤네. <laughs> 타겠다. 타겠다, 타겠어. 타겠다, 타버리겠어. 아주 그냥. 근육 보이. 아, 시원하다. 시원한데요? 여기 주변에는 쇼핑을 할 게 없어요. 아무튼 특이한 게 많아요. 이상한 속가게랑 여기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성인용품이 좀 많고 adult shop이랑 약간 그 속옷들 많고 smoke shop 많고 약간 복싱 shop이랑 이런 게 좀 많네요. 그러니까 내가 찾는 건 없지. <laughs> 당연히, 당연히 없지. 약간 그리고 그 술 가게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그나마 살짝 유흥? 정말 여기서 유흥이라는 걸 좀 찾기 힘든데 그나마 여기가 좀 유흥의 느낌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빈센트 호스피탈 쪽이고요. 거기에 있는 메트로 바로 앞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앞에 있는 뭐 맥도날드도 있고 헝그리 잭스라는 햄버거 가게가 있는데 처음 봐요. 헝그리 잭스. 제가 사야 되는 거는 일단 모자인데 엄마 주고 엄마의 명을 받아서 모자를 사야 되는데 모자가 없어. 여기서 찾을 수가 없어. 너무 슬픕니다. 못 살 수도 있겠어.
드디어 페리를 타러 왔습니다. 페리 타러 왔어요. 오페라 하우스도 보이고 반대편에는 하버 다리도 보여요. 비와. 진짜 날씨 너무하다 너무해. 보이시나요? 이거 지금 이거? 거의 뭐 재난 영화지 이거. 재난 영화야. 맑은 재난 영화. 이런 여행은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배를 탔더니 비가 오질 않나. 미쳐버리겠어요, 여러분. 아니 진짜 비가 와가지고 지금 저희 막 배를 타다가 무슨 뭐 탈롱가주? 탈롱가주라는 곳 선착장에 정착을 했는데 못 내려요. <laughs> 다시 돌아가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배를 탔는데 밖을 나갈 수가 없어. 배 왜 탄 거야? <laughs> 배를 왜 탔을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여기는 마슨스베이입니다, 여러분. 어촌마을이래요. <laughs> 너무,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해. 여기는 개팍이라는 곳인데 제가 여태까지 봤던 바다 중에 제일 예뻐요. <laughs> 짠. 짜란. 일단 절벽도 너무 잘 보여서 예쁘고 파도 색깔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노스파크랑 사우스파크가 있는데 그 사이에 갭에 바닷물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이름이 개파크래요. 아. <laughs>
아니, 무슨 무지개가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너무 귀여워.